서울경찰청 금융범죄수사대는 십오일 마포청사로 사기적 부정거래 혐의를 받는 방시혁 하이브 의장을 소환해 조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공개 출석 원칙에 따라 방 의장은 취재진의 포토라인을 지날 것으로 보입니다. 방 의장은 이천십구 년 하이브 상장 전 기존 주주로부터 주식을 매수하는 과정에서 당시 하이브가 상장 준비를 진행하고 있었음에도 마치 상장이 지연될 것처럼 기존 주주를 속인 뒤 하이브 임원들이 설립한 사모펀드가 세운 특수목적 법인의 지분을 팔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해당 사모펀드는 하이브가 상장한 뒤 보유 주식을 매각했고 주주 간 계약에 따라 하이브 최대 주주인 방 의장은 매각 차익의 삼십 퍼센트인 천구백억 원의 이익을 취득했습니다. 앞서 경찰은 지난 유월 삼십일 서울 영등포구 한국거래소를 압수수색해 하이브 상장 심사와 관련한 자료를 확보했고 지난 칠월 이십사일에는 하이브 사옥을 압수수색했습니다. 방 의장 측은 투자자들을 속인 적이 없다고 주장하는 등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.